준비를 시작한다.
잠깐만, 이 맵은 마나 안 주잖아. 안돼, 내 마나. <clears throat> 요한나 뭐 하약 먹었었는데 뭐 하약 먹었더라?
요한나?
응.
요한나 몰라. <laughs> 잘 쓰는 애가 아니라.
십 초 남았다.
D cool time 늘었었나 그럴 텐데.
오, 사, 삼, 이, 일.
미치사수? 강화 갑옷?
작전을 시작한다.
미치사. 실명.
아 우리 어 뭐야 씨. 와! 와!
까비.
<laughs>
왜 그렇습니까?
봤습 봤습니까? 아니 못 봤어?
캐투가 또 미- 크로미를 다 크로미한테 다 쳐맞은 것 같긴 한데 착각입니까?
아니? 아니 케이투 방금 콤보하는 걸 못 봤단 말이야?
<gasps> 그건 못 봤는데. 얘 큐, 큐틀이야? 이 새끼 전멸틀이 갈라 그러나? 아이 W를 왜 자꾸 쓰는 거야? 아, 얘 캐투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?
저 균열만 안 가면 된다.
이거 못 잡나?
파케!
<gasps> 너무 강력해. 빛나래잖아 우리 일론.
빛날의 힐량이랑 수투 Q 힐량이랑 비슷비슷한 거 알아요? 어 얘 뭐야 이거?
아 콤보 씨, 콤보를 안 하는데 그냥. 진짜 제발 균열만 가지 마라. 그냥 냉장 셔틀이라도 해라 씨발.
아 뭐야? 케이투를 처음 하나?
그런 것 같은데 아예 처음 하는 것 같은데.
아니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골랐을 거 아니야.
왜 골랐대?
특성을 선택.
일금 암살자. 아야 아야 아야.
끝없는 능지. 난투는 이거지. 너무 끝없어. 아 안돼, 대학가 너무 단단해.
아!
헛되이 하지 마라.
불완전한 기억? 그거 맞니?
와 케이투 스택 육이야. <laughs> 저렇게 뭉쳐있는데. 지금이라도 말을 해주는 게 좋을까요?
씨발 요절할 뻔했네. 님은 왜 저랬습니까?
데하카가 혓바닥을 너무 잘 내미네요.
<laughs> 아주머다 <laughs> 유두 피어싱을 바라보는 데하카의 혀놀림에 당해버렸습니까?
<laughs>
안돼, 캐투가 캐투가 아무 쓸모가
아,
특성을 선택하도록.
없어. 고막 강타는 또 뭐야? 너 착한 친구. 아 제발 생 더블유 쓰지마. 어디서 본 건 있을 거 아니야.
제트
살면서 캐투를 한 번도 못 본 건가? 뭐하는 놈이지?
제트를 타지 않을래 빛나래야?
빛나래도 상태 안 좋은 것 같은데.
그래, 아주 훌륭해. 이연킬,
오 뭐야 저거. 미친놈 저거 봤네. 흠.
삼연킬. 특성을 선택하도록.
냉작 냉작 가라 냉작. 냉작 가라 제발. 균열만 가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제발 냉작이라도 써주세요 씨발.
제발 제발. 어 그래.
천발검? 님 이십 렙 빅픽처 보고 천발검 갈까요?
어 그거밖에 답 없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냉작. 오 냉작. 너무 고마워. 압도적 감사. 압도적 감사.
약자가
넌 뭐야?
전벌거! 와! <laughs> 아, 저 크로미. 오호! 정크! 안 날렸으면 방금 잡았을 것 같은데.
그러게.
학살이 시작됐다.
아니 근데 난투에서 그 더블유티를 안 갔네.
뭐야, 왜
그거 개불쾌한데 사 초마다 날리면.
킹질 킹질?
<laughs> 킹지 킹지대 화광을 가버리면 예?
<gasps> 가고 안돼 안돼.
적들에게 불쾌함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. 예? 안돼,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말해서는 안돼.
뭐야 너.
아, 너무 불쾌해. 저 안 날렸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. <laughs> 잡긴 잡았네.
잡긴 잡았네.
너 뭐야 이 새끼야.
이 년
너 뭐야 이 새끼야.
<laughs> 쳐, 쳐맞으려고 왔니?
뭘, 뭘 그렇게 막 각을 보고 있어. 뒤지고 싶다 이건가? 뭐, 뭐 삼시하는 것이?
아, 이렇게 이렇게라도 짤 공성을 해야겠다.
구슬 혼자 먹기. 아, 안돼. 뭐야 이 새끼. 기대도 안 했다. 역시 세기도 없었고.
난 솔직히 저거 맞춘 게 더 신기한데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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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혓바닥 내밀어봐, 혓바닥 내밀어봐.
뭐야 뭐야 뭐 저 오타스 구호 오타스.
뭐야?
<laughs>
정크랫과 요한나의 최후의 콤보. 아, 디쿨 돌았는데. 웨스턴 레이저. <laughs> 약간 혓바닥 살짝 잡네. 이십 렙 픽처 맞는 거겠죠? 천벌거.
맞습니다.
그냥 저 친구는 쿨마다 냉작이라도 냉작만 잘 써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그 큐라도 좀 잘 맞추고.
불쾌한 철갑탄 나왔다.
아, 아프다.
그래, 이, 이, 이 친구가 그래도 장족의 발전을 하기 시작했네.
아, 이를 한 번에 맞출 수 있게 됐습니까? 씨발 신성한 인생 체력 존나 안 차네 진짜. <gasps> 두 번째 사슬을 처음으로 맞췄어.
와,
너무 고수야.
<laughs> 너무 고수야.
너 미쳤니 친구야? 날려버리고 싶은데 수.
날려버리고 싶은 내후.
아, 없다. 근데 피니스 게이 새끼. 어 뭐야 뭐야 왜 십삼 렙에 아다만티움 안 갔대? 저거 갔으면 우리 존나 까다로웠을 것 같은데. 저, 저 애매하게 가는 게이들이 게임을 망치는 겁니다.
리얼.
씨발 신성한 뭐 열, 열, 열성인 희생이네. 씨발 저, 저도 안 차네 진짜. 이 땅에 왜 십육 레벨 특성을 떡하니 처먹고 있는 거지? 개투요? 저는 기대도 안 하고 있습니다. 저 새끼는 그냥 냉작이나 잘 써줬으면 좋겠어.
그냥 들어오는 거에 뭐 냉장만 잘 써줘도.
새끼가 뒤질라고 씨발.
<laughs>
어, 아까부터 계속 저지랄이야.
아, 안돼, 살려줘.
너무 사기야. 빤스런의 검. 죽었군 이건. 아 까비 캐스트 각이었는데.
어? <laughs>
<laughs> 이건? <laughs> 저 대학가를 왜 같이 맞아주는 거야?
아, 저기 그건가? 그 대- 빛나리가 말했던 같이 맞으면은 그 덜 들어간다는 거. <laughs>
<laughs> 자폭을 노나 맞으면 딜이 덜 절반.
야야야야야야 야, 야, 점치 머리를 <laughs> 줘야지 친구야.
점치 안 씀? 점치. <laughs> 그런 거 알았으면 저, 저짓거리 하고 있겠습니까 씨발.
하긴 그런 거 알았으면 타이어 같지.
폭탄 먹어.
아니 야, 크롬이야. 파키!
오, 퓨트리가 생각보다 좋더라고.
너 뒤져?
뒤질래? 뒤질래?
뒤져 아주? 뒤져 아주? 뒤져 아주? 파킨!
어디 막 앞에서 깝죽대고 있어 씨발.
이연.
<gasps> 냉작 분광 같네.
오, 냉작 군강인데?
아 그래 그래, 너는 냉작 분광에 어울려.
어, 그래. 어, 그래. 그래, 그래.
하늘의 분노 나왔다. 나왔다, 하늘의 분노. 어 그래, 이 친구 특성은 좀 갈 줄 아는 친구네.
어. 못하면 저렇게 가야지. 야, 야, 타이커, 오딘 군강 맛 좀 볼래요? 테란, 테란이 왜 사기인지 알려줄까? <laughs> 뭐야, 이건?
뭐야 이거 씨발.
어? 그 정도 프로토스의 저지력으로 막을 수 있을 것 같아?
뭐?
막을 수 있을 것 같냐고. 막을 수, 막을 수 있냐고?
와 이 새끼 저거 같네.
막을 수, 막을 수 있냐고, 발라야.
쐐기 특 저기.
막을 수 있냐고, 막을 수 있냐고.
<laughs> 아 하늘의 축복.
<laughs>
쿨타임이 십오 초야.
사기야.
응 안돼 새끼야. 어디 순간이동으로 튀려고. 날려 날려버리는 게 너무 많아.
날려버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. 쓰지 마! <laughs> 아.
어디 도망가! 어디 도망가! 어디 도망!
아!
안돼! 살려주는 데수! 살려주는 데수!
잠깐만.
우리 킹나래 친구님. 아! 아 아깝다. 저 크롬이 불쾌하게 죽여버렸어야 되는데.
뭐야, 너. 어.
아니 근데 언제까지라도 할 수 있어를 안 갔어 이분. <gasps> 세 개의 스킬을 박았어. 아 너무 고수야.
어. 너무 고수야.
아, 아 영주 근데 들어갔나? 이 새끼 히오스 한번 맛봐, 맛봤어야 되는데.
어. 쟤, 쟤 오지, 오지게 맛보고 갔어, 쟤.
씨발 새끼.
도도도도도도도도. 안 돼. 너무 강력해. 아.
저, 저, 저 대학가는 저거 재생을 다 뒤져갈 때 키고 앉았네.
야, 야, 아니, 야, 너 미쳤어? 야, 니들이, 니들이, 씨, 진짜.
와 존나 세네 저거. 와 <laughs> 존나 세네.
<laughs>
뭐야 저게.
정신, 정신이 나왔구나, 이 친구들이.
하, 아 이게 안다? 쓰레기 같은 궁극기 씨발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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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오라고, 일로 오라고. <laughs>
<laughs> 너무 사기야. 아 시작됐다. 아 이거 옛날 옛날 정크랫이었으면 저거 존나 무한대로 자폭했을 텐데.
아, 시작됐.
님이 핵보다 사거리 깁니까?
어.
자 똑같은 것 같은데 사거리.
아니, 돌격병을 좀.
이게 뭔데? 되돌리기 마크 같은데.
어, 너무 고수야.
진노가 떨어진다. 야야야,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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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.
어, 뭐야 이거. 안돼, 뭐야 이거.
눈부신 성광. 아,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살려주세요. 아, 씨발 힐러 새끼 존나 쓸모없네 진짜.
냉작 냉작 냉작. 파킨!
아, 죽일 때가 왔다. 전부 죽일 때가 왔다.
파 파킨!
<laughs> 바뀐.
<laughs>
<laughs> 저 새끼 저러면 캐트 산다고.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
아니 뭐 내 아빠 아니지. 팀으로만 안 만나면 되는데.
아, 저 친구 착한 친구였네. 냉작도 가고 냉작 군강도 가지고 씨발.
아, 솔직히 냉작 군강까지 가는 지니어스한 친구일 줄은 몰랐어. <laughs> 못하면 진- 어.
그니까 나 솔직히 캐, 약간 캐풍참 기대하고 있었거든요. 뒤진다고. <laughs>